변화의 시작 하루 1% 심리학 박사 이민규 지음 193페이지. 결심을 반드시 실행하고 싶다면 심리학자 스티븐 헤이스는 다른 사람에게 결심을 공개하면 실천 가능성이 높아지는지를 검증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세 집단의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실험했다. 집단 1. 목표 점수를 다른 학생들에게 공개하도록 했다. 집단 2. 목표 점수를 마음속으로만 생각하게 했다. 집단 3. 목표 점수에 대한 어떤 요청도 하지 않았다. 어떤 집단이 가장 높은 점수를 받았을까? 말할 나위도 없이 결심을 공개한 집단이 다른 두 집단보다 현저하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 결심을 마음속으로만 생각했던 두 번째 집단은 아예 결심을 하지 않은 세 번째 집단과 통계적인 차이가 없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은밀한 결심은 결심을 하지 않은 것과 같다는 것이다. 이처럼 사람들은 말이나 글로 자신의 생각을 공개하면 그 생각을 끝까지 고수하려는 경향이 있는데 이를 공개선언 효과라고 한다. 금연하고 싶은가? 그렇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금연 결심을 공개적으로 선언하라. 2015년 1월 충청북도 충주시는 시민을 대상으로 전광판 금연 공개선언 참여자를 모집했다. 100일이 다가오는 3월 조사 결과 전광판에 동영상으로 금연 결심을 공개적으로 선언했던 시민들의 금연 성공률은 83%나 됐다. 1년 전 충주시 보건소 금연클리닉을 방문한 금연 결심자의 성공률 36%와 비교하면 2배 이상 더 높게 나타났다. 친절한 아빠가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가족에게 공개적으로 선언하라. 나도 가끔은 공개선언의 효과를 활용한다. 예컨대 좀 더 자상한 아빠가 되기 위해 딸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고 나면 스스로 이렇게 공치사를 한다. 이 세상에 나보다 더 자상한 아빠는 없겠지? 하지만 나는 믿는다. 비록 농담조이긴 하지만 이렇게 말로 선언하다 보면 조금씩, 아주 조금씩 내가 더 자상하게 행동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일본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은 자신의 성공 비결을 공개선언이라고 소개했다. 나는 10대 때부터 남들이 허풍이라 할 정도로 터무니없이 보이는 목표를 공개적으로 밝혀 호언장담하는 버릇이 있었다. 일단 공언하면 자신을 궁지로 몰아넣게 되고 강한 책임감을 느끼게 되어 실천할 수밖에 없기 때문이다. 교세라의 이나모리 가즈오 회장도 비슷한 말을 했다. 불은 실행이란 말이 있다. 말을 내세우지 않고 실행한다는 뜻이다. 그러나 말로 공개하지 않으면 속임수가 가능하다. 그래서 목표를 말로 내세우고 약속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중에 변명을 할 수도 있겠지만 적어도 다른 사람과 자신을 속이는 일은 하지 않기 때문이다. 경영에서도 마찬가지다. 공개선언의 효과를 확인해 보고 싶은가? 그렇다면 다음 몇 가지를 참고해서 선언하라. 첫째, 중요한 사람이나 체면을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에게 가능한 한 널리 공개하라. 둘째, 말뿐 아니라 메일이나 블로그, SNS 등 다양한 방법을 동원해서 선언하고 도움을 요청하라. 셋째, 실천하지 못했을 때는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의 끔찍한 대가를 치르겠다는 약속도 함께 공개하라. 감사합니다.